안녕하십니까, 어부박가입니다. 예, 오늘은 또 손님 기다리고 있어요. 그래서 아이고, 요즘에는 뭐 강에도 아직 다시 얼어가지고 할 일이 별로 없네요. <clears throat> 아, 요거는 아는 형님 배인데 이게 0.78톤인가 0.8톤인가 하는 배고요. 여기 출애라는 요 배에 비해서 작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임진강에서 아마 유일하게 이렇게 핸들형으로 만든 배였고요. 또 형님들이 손을 많이 보셔가지고 60마력 야마 투사이클 엔진입니다. 시동 한번 걸고 나왔겠지. 뚜껑은 지난번에 홍수 때 깨져가지고 새로 또 맞춰가지고 오셨는데 색깔을 칠하신 건가 맞춘 건가 모르겠다. FRP 배들이라서 FRP 배들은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. 여기는 노걸이, 그전에 저희들 노를 저어가지고 노걸이를 다들 만들어 달라고 만들었어요. 노걸이 만들어주고 또 올해 또 색깔 한번 다시 칠하신다고 해가지고. 근데 약간 이 배는 임진강에서 사용하기에 약간 조금 좀 높아요. 이게 갈매기 형태이긴 한데, 보시면 물 밑에 갈매기 형태이긴 한데 일부러 갈매기 형태를 만들어요. 그리고 여기 앞에는 이제 이게 쇠를 항상 둘러달라고 하거든요. 저희가 그물이 이제 뭐 맨날 부딪히고 하니까 다른 곳에 것들도 이걸 둘러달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. 저희들 옵션상인데 저희들 이거 무조건 둘러달라고 해요. 이거를. 그러니까 그물을 갖다가 뭐 자동으로다가 쑥 뺐다가 올렸다 해야 돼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고, 여기는 맨날 그냥 구멍 크게 뚫어달라고 하고 있고, 이거는 나중에 구멍을 뚫으신 것 같고 중간에 또 뚫는 게 없고, 여기가 앞에 창인데 앞에를 아무것도 그물이 걸리지 않게 넓게 빼달라고 항상 하고요. 어창은 분리해서 2개, 그러니까 실질적 작업 공간이 참개 때 빼놓고는, 참개 때는 여기까지 중간까지 배를 쓰는데 평소 때는 배 앞면에서만 모든 작업을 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조금 달리기 좀 편하게 이게 북한강 쪽에서 만든 가다라고 하는데 이게 좀 뾰족해요. 여기를 좀 넓게, 앞면을 좀 넓게 해서 작업 공간을 좀 넓게 하는 게 저희들 요즘에 대세고요. 요즘에는 0.1톤까지 만들 수는 있는데 1톤까지 배까지 만들까 또 고민 중입니다. 여기 아예 앞에도 뭐 배 거리들도 있고 한데, 어쨌든 저희는 그물 작업을 하니까 뭐가 안 걸리게, 그러니까 그물이 안 걸리게 하는 게 제일 첫 번째 저거예요. 마력수는 사실은 별 의미는 없고요. 하지만 이것도 뭐 배 위에서 춤추는 게 아니니까. 그다음에 저희들 이제 뭐 창고 이쪽 방 하나 있고, 이쪽은 이제 기름통 있는데, 배가 이렇게 심플합니다. 배가 항상 심플해가지고, 이건 FRP고 금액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요게 그때 얼마에 가져왔더라? 792 가져왔나? 그냥 700 정도, 아, 이건 500은 넘었고 한 6, 700 했던 것 같아요. 배가 FRP 배는 이렇게 하고, 해년마다 이게 보시면 이제 그 전에 이제 긁었던 요들, 저런 데는 이제 많이 긁혀져 있는데 저런 것들을 이제 다 수리를 합니다. 2월 달에 되면 저도 배를 올려서 배를 뒤집죠. 뒤집어 놓고 수리를 합니다. 여기도 색깔 다시 칠해야겠다. 그런 작업들을 합니다. 이 배는 그래도 좀 큰 편이에요. 근데 저희들 사각망 작업하기에는 조금 이 고가 높아요. 물이 보통 이 정도 차면, 물이 이 정도 차면 뒷법 저희가 허리를 숙여서 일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고가 조금 높은 편입니다. 아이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물들은 참 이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거 할 때 그 뭐야, 이번에 꽁꽁 언 거를 갖다 그냥 올려놔가지고 이게 다 얼어 있어요.
그래서 이게 보면 이제 녹으면 다 풀러가지고 또 저거를 할 겁니다. 근데 여기는 이제 말짱, 말뚝, 바닥에다가 치는 말뚝. 아이고, 이렇게 어쨌든 겨울을 지금 손님 기다리고 있으면서 보내고 있습니다. 오늘 그래서 어디도 안 나가고 그냥 기다리고 있고요. 택배도 보냈고, 그 다음에 요즘의 취미는 그림 그리기입니다. 아이고, 전화가 왔네. 끊었다 해야겠다.